기적은 날마다 일어난다. 어느 마을이나 지구 반대편에 있는 성스러운 장소뿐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기적은 일어나고 있다. 기적은 숨겨진 원천에서 솟아올라 우리에게 수많은 기회를 안겨준 다음 홀연히 사라진다. 기적은 일상의 삶 속에 있는 별똥별과 같다. 별똥별을 보는 일은 흔치 않아서 마치 마술처럼 느껴지지만 사실 별똥별은 언제나 하늘을 가로지르고 있다. 단지 낮에는 햇빛에 눈이 부셔 알아차리지 못할 뿐이다. 밤에도 우리는 맑고 어두운 하늘에서 별똥별이 지나는 곳을 우연히 올려다 볼 때에만 그것을 볼 수 있다. 우리가 특별한 일로 여기는 기적 또한 날마다 사람들의 의식을 가로질러 지나간다. 우리는 그 기적을 알아차릴 수도 있고 혹은 무시할 수도 있다. 바로 그 순간 우리는 자신의 운명이 중대한 기로에 서 있음을 자각하지 못하기도 한다. 기적의 주파수에 자신을 맞추라. 삶은 즉시 눈부신 경험으로 탈바꿈할 것이다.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경이롭고 흥미로운 삶으로 바뀔 것이다. 만일 기적을 무시한다면 그런 기회는 영영 사라질 것이다. 당신은 이런 질문을 하고 싶을 것이다. 난 기적을 알아볼 수 있을까? 마음대로 기적이 일어나게 할 수 있다면 나는 어떤 기적을 선택할까? 육체적 자아를 넘어선 곳, 당신의 생각과 감정을 넘어선 내면의 순수한 가능성의 영역이 놓여 있다. 그곳에서는 어떤 일도 가능하며 심지어 기적까지도 일어날 수 있다.
당신 내면에 있는 이 영역은 지금 존재하는 모든 것과 앞으로 다가올 모든 것과 연결되어 있다. 나는 이처럼 무한한 가능성의 영역을 탐구하고 그 문을 두드리는 법을 가르치는데 평생을 바쳤다. 내가 그 일에 몰두했던 이유는 물질적, 감정적으로, 육체적, 영적으로 우리의 삶을 새로운 방향으로 나아가게 하고 더 나은 삶을 살게 하려는 데 있었다. 예전에 내가 쓴 책들은 특별한 결과에 초점을 맞춘 것이었다. 이를테면 완전한 건강과 사랑에 이르는 길을 발견하고 신을 아는 방법에 대해 폭넓게 언급했었다. 그러나 나는 보다 차원 높은 목표를 갖고 책을 썼다. 첫째, 일상적인 삶의 환상 뒤에 존재하는 심오한 진리를 보는 법을 일러주는 것이다. 그렇게 함으로써 둘째, 자신의 진정한 운명을 발견하고 자신의 운명을 만들어가는 법을 알려주는 것이다. 이것은 자신의 목표를 성취할 뿐 아니라 결국은 깨달음으로 가는 길이다. 지난 10년 동안 나는 우연히 우리의 삶을 안내하고 창조한다는 생각에 심취해 있었다. 우리는 모두 놀랍고 신비로운 일들을 경험하곤 한다. 당신은 어느 날 옷장을 정리하다가 여러 해 동안 연락이 끊어진 친구에게 받았던 선물을 발견했는데 한 시간 뒤 갑자기 그 사람으로부터 전화가 걸려오는 경험을 했을지도 모른다. 또 당신은 실험적인 피부암 치료법에 대한 신문 기사를 읽고 나서 별 생각 없이 그 신문을 보관했는데 한 달 뒤 어느 친척이 전화를 걸어와 자신이 피부암 진단을 받았다고 말하는 우연을 경험했을지도 모른다. 그리고 당신이 보관해 놓은 신문기사가 그 사람의 치료 방법에 영향을 주어서 결국 그의 생명을 구해 주었는지도 모른다.
이런 일들이 단순한 우연의 일치일까? 물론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우리가 기적을 얼핏 보았던 순간인지도 모른다. 이런 일을 겪을 때마다 우리는 정신없이 돌아가는 세상에서 어쩌다 일어난 일로 치부해 버릴 수 있다. 아니면 자기 삶을 바꿀 만한 잠재력이 있는 사건이라는 걸 알아차릴 수도 있다. 세상에 의미 없는 우연의 일치는 없다고 나는 믿는다. 모든 우연의 일치에는 메시지가 담겨 있으며 삶의 특별한 측면에 관심을 기울이게 만드는 단서가 들어있다. 당신의 내면 깊숙한 곳에서 들리는 작은 목소리에 귀 기울여 본 적이 있는가? 어떤 사물이나 누군가를 보면서 육감을 느껴본 적이 있는가? 이 작은 목소리와 육감은 하나의 의사 전달 방식이며 훗날 그 목소리가 귀를 기울일 만한 가치가 있다는 것이 밝혀질 것이다. 우연 또한 이런 종류의 메시지다. 삶에서 일어나는 우연의 일치에 주의를 집중함으로써 당신은 그 메시지에 더욱 분명히 귀 기울이는 법을 배울 수 있다. 그리고 우연을 만들어내는 힘에 대해 이해함으로써 당신은 그 힘에 영향을 미치고 의미 있는 자신만의 우연의 일치를 창조할 수 있다. 그리하여 우연이 제공하는 기회를 이용할 수 있다. 이처럼 당신은 경외심을 일으키는 기적이 끊임없이 일어나는 삶을 살 수 있다. 우리들 대부분은 약간의 두려움과 불안감, 그리고 흥분을 느끼면서 살아간다. 우리는 마치 숨바꼭질 놀이를 하는 아이들 같다. 한편으론 발견되기를 원하면서도 다른 한편으로는 자신을 찾지 못하기를 바란다.
그렇게 숨어 있으면서 초조한 마음으로 손톱을 물어뜯는다. 기회가 조금씩 가까이 다가올 때 우리는 걱정을 하고 두려움에 사로잡혀 그늘 깊숙한 곳으로 숨어버린다. 그러나 이것은 삶을 살아가는 방법이 아니다. 사물의 진정한 본성을 이해하는 사람들, 곧 일부 종교에서 깨달은 자로 불리는 성인들은 두려움이나 걱정을 느끼지 않는다. 모든 걱정이 사라지는 것이다. 삶이 진정으로 펼쳐지는 방식을 이해하면, 즉 매 순간 자신이 갈 방향을 일러주는 에너지와 정보, 지성의 흐름을 이해하게 되면 우리는 그 순간에 깃든 놀라운 잠재력을 보기 시작한다. 세속적인 일들은 더 이상 당신을 괴롭히지 못한다. 근심이 사라지고 마음에는 기쁨이 넘친다. 그리고 삶을 살아가면서 더 많은 우연과 마주치기 시작한다. 우연의 일치와 그 의미를 충분히 인식하며 살아갈 때 당신은 무한한 가능성의 장과 연결된다. 바로 그 순간 마법이 시작된다. 이것이 내가 동시성 운명이라고 부르는 상태다. 그 안에서 우리의 모든 소망은 저절로 성취될 수 있다. 동시성 운명은 자기 안의 깊은 곳으로 들어가라고 요구한다. 이와 함께 물질계에서 일어나는 우연의 일치라는 복잡한 춤을 자각하라고 요구한다. 또한 사물의 심오한 본질을 이해하고 우주를 끊임없이 창조하는 지성의 샘을 인식하며 특별한 기회가 올 때 그것을 잡아 변화하겠다는 의지를 다지라고 요구한다. 이 주제를 더 깊이 살펴보기 전에 간단한 실험을 하나 해보자. 눈을 감고 지난 24시간 동안 무엇을 했는지 생각해 보라.
지금 이 순간에서 정확히 하루 전으로 기억을 되돌려라. 마음의 눈으로 당신이 한 일들을 최대한 자세하게 떠올려 보라. 머릿속을 스쳐갔던 생각과 가슴에 영향을 미쳤던 일들을 떠올려 보라. 그러면서 지난 24시간 동안 일어난 일 중 하나를 주제로 잡아 그것에 주의를 집중하라. 그것이 특별히 중요하거나 극적인 사건일 필요는 없다. 단지 지난 하루 동안 당신이 마주쳤던 일이면 아무 것이나 상관없다. 은행에 갔었다면 금전과 재정 상태와 관련된 주제를 선택할 수 있을 것이고, 의사에게 진찰을 받았다면 건강을 주제로 삼을 수도 있다. 이제 잠시 그 주제를 생각해 보라. 이제 5년 전으로 되돌아가 보라. 오늘의 생각을 집중했다면 이제 한 해씩 거슬러 올라가 5년 전의 오늘에 이르러 보라. 그날 당신은 어디에서 무엇을 하고 있었는가? 그날의 일을 어느 정도 회상할 수 있는지 살펴보라. 그런 다음 그 당시 당신의 삶을 되도록 선명하게 그려보라. 지난 24시간 동안 일어난 일 중에서 당신이 집중적으로 살펴보기로 결정한 주제를 떠올려 보라. 금전과 건강, 종교 등 어떤 주제라도 상관없다. 이제 5년 전부터 지금 이 순간까지 그 주제와 관련된 일들을 추적해 보라. 당신 삶에서 그 특별한 주제와 관련된 일들을 되도록 많이 기억하라. 예를 들어 건강을 주제로 선택했다면 그동안 앓았던 모든 질병과 병을 고치려고 의사들을 찾아다녔던 일들을 기억해낼 수 있을 것이다. 지금 당장 연습을 시작해보라.
당신이 선택한 주제를 생각할 때, 즉 그것이 당신의 삶 속에서 어떻게 발전되어 지금의 삶에 영향을 미쳤는지 생각할 때, 당신은 틀림없이 수많은 우연의 일치를 발견할 것이다. 그처럼 삶의 많은 부분이 우연한 만남과 예측할 수 없는 운명, 갑자기 나타난 새로운 길에 달려 있다. 처음에는 그 일이 전혀 중요하지 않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당신 삶에서 그 일은 매우 빠르게 다른 일들과 연결된다. 이런 식으로 개인의 역사를 추적해보면 우연의 일치가 자신의 삶에서 어떤 역할을 했는지 통찰력을 얻을 수 있다. 사소한 일 하나만 일어나지 않았더라도 당신은 다른 곳에서 다른 사람들과 함께 있었을 것이고 다른 일을 하면서 완전히 다른 삶을 살았을 것이다. 당신이 철저히 계획된 삶을 살고 있다고 생각할 때조차도 전혀 예상치 못한 운명으로 당신을 인도하는 일들이 일어난다. 삶에서 날마다 일어나는 우연의 일치와 작은 기적들은 우주가 당신이 꿈꾸는 것보다 훨씬 더 큰 계획을 갖고 있음을 보여주는 일종의 암시다. 내 삶만 보더라도 다른 사람들의 눈에는 당연한 일들이 일어난 것처럼 보이겠지만 나에게는 너무나 놀라운 일들의 연속이었다. 나의 삶 역시 나를 지금의 모습으로 인도해준 우연의 일치로 가득 차 있는 것이다. 우리 모두는 우리에게 영감을 주고 삶의 방향을 안내해주는 우연의 일치를 경험한다. 지금 이 순간 내 운명은 나에게 이 책을 쓰게 하고 이 글을 통해 당신과 대화하도록 인도하고 있다.
지금 당신이 이 글을 읽고 있다는 사실, 즉 도서관이나 책방으로 들어와 이 책을 발견하고 이 책을 훑어보기로 마음먹고 나서 시간과 에너지를 들여 동시성 운명에 대해 알려고 한다는 사실 또한 당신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우연의 일치다. 무엇이 당신을 이 책으로 데려왔는가? 어떻게 당신은 수천 권의 다른 책들 속에서 이 책을 뽑아 들었는가? 지금 이 구절을 읽으면서 당신은 삶에서 어떤 변화를 일으키고 싶은가? 삶에서 우연의 일치를 알아차리는 일은 동시성 운명을 이해하고 살아가는 일의 첫 단계에 불과하다. 두 번째 단계는 우연의 일치가 일어날 때 그것을 자각하는 능력을 키우는 것이다. 뒤늦게 그것을 깨닫기는 쉬운 일이다. 하지만 우연의 일치가 일어나는 순간에 그것을 알아차린다면 당신은 그 기회를 더 잘 이용할 수 있다. 또한 그런 자각은 에너지로 전환된다. 당신이 우연의 일치에 더 많은 관심을 기울일수록 그런 일은 더 자주 일어날 것이다. 그것은 당신이 자기 삶의 방향을 알려주는 메시지에 더욱 가까이 접근한다는 뜻이다. 동시성 운명을 살아가는 마지막 단계는 모든 사물의 상호 연관성을 완전히 자각하는 것이다. 한 가지 일이 다음 일에 영향을 미치면서 그 일들이 동시에 일어난다는 것을 깨닫는 것이다. 동시에 일어난다는 것은 동시성을 쉽게 풀어서 표현한 말이다. 동시성은 조화를 이루어 하나가 된 것처럼 작용하는 것을 뜻한다. 물고기 떼가 한 방향으로 헤엄치다가 순식간에 방향을 바꾸는 모습을 떠올려 보라.
거기에는 방향을 안내하는 어떤 지도자도 없다. 또한 물고기들이 내 앞에 있는 물고기가 왼쪽으로 방향을 바꾸었으니 나도 왼쪽으로 가야지 하고 생각하는 것도 아니다. 그 모든 일들은 동시에 일어난다. 이 동시성은 자연의 중심에 있는 위대하고 무한한 지성의 지휘를 받는다. 그리고 이른바 영혼을 통해 우리들 각자에 나타난다. 우리가 영혼의 차원에서 살아갈 때 이런 일들은 더 많이 일어난다. 우리는 모든 생명을 지배하고 정교한 패턴과 동시적 리듬을 자각하게 된다. 그리고 지금의 모습으로 자신을 인도해준 지난 일들에 대해 이해한다. 경이로운 마음으로 세상의 일들이 펼쳐지는 것을 바라볼 때 두려움과 걱정은 사라진다. 우리는 우리를 둘러싼 우연의 일치를 알아차리고 아주 사소한 일에도 어떤 의미가 있음을 깨닫는다. 이런 우연의 일치에 의도적으로 주의를 집중할 때 자신의 삶에서 특별한 결과를 창조할 수 있음을 발견한다. 우리는 우주에 있는 모든 사람, 모든 것들과 연결되고 우리를 하나로 묶어주는 정신을 인식한다. 우리는 내면 깊은 곳에 감추어진 경이로운 모습을 드러내고 새롭게 발견한 장관을 보며 기뻐한다. 우연의 일치를 알아볼 때 우리는 자신의 운명을 끝없이 창조적으로 만들어간다. 그렇게 해서 우리 내면 깊은 곳에 있는 꿈들을 실현하고 깨달음에 더욱 가까이 다가간다. 이것이 동시성 운명의 기적이다.